아이고, 한 밖에 좀 한번 보고요. 그래, 밖에 경계는 여기까지 있고, 그리고 외부는 글쎄, 밖에 지붕이라든가 이런 것은 페인팅 그리고 깨끗하게 손은 보았습니다. 들어와서 이제 현관에 들어와서 마루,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공장으로 쓰는 부분이 있는 거고, 공장으로 쓰는 부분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루로 들어가서, 예, 마루를 들어가서 거실과 주방, 거실이 있는 거고, 오른쪽에는 마당이 이렇게 있어요.
들어가세요. 마당.
예, 마당이 이제 옛날 한옥집을 수리를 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예, 마당이 이렇게 있고, 마당은 또 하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있고 방충망이 있고 공간이 있고, 이렇게 이제 그 여기가 이제 마루인데, 마루와 주방이 이렇게 있는 거죠.
안 치워도 돼요.
주방도 꽤 넓어 보여. 그래 이제 주방과 마루 사이에 한번 방이 몇 개예요? 전체는? 방이 3개인가? 방이
저기 또 있어.
예, 이게 아마 큰 방쯤 되겠습니다.
큰 방이 저기.
아, 큰 방이 저쪽에 있어요. 이제 작은 방에 이렇게 공간이 있고, 남쪽으로 공간이 있고, 이렇게 작은 창이 있고, 이게 붙박이장도 아마 수리를 하면서 붙여 놓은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이 있고, 이게 이제 거실에 바로 붙어 있는 방입니다.
이게 이제 안방으로 쓰는 거죠.
그래. 주방과 마루 사이에 또 주방 옆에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큰 방입니다. 붙박이장을 아마 처음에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을 하신 것 같고, 붙박이장이 있어서 이제 공간이 이제 훨씬 활용도가 높고, 이렇게 안방이 있고, 주방이 이렇게 있고, 그럼 방이 두 개, 저걸 하나로 보면 두 개네. 방 두 개.
저게 두 개로 보면 되죠.
그럼 조금만까지 하면 이제 세 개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 주방입니다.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요. 주방도 널찍하고, 이 건물이 그 건축물 대장에는 한 18평 정도가 나와 있는데 내부는 꽤 크요. 큽니다. 현관을 들어와서 오른쪽에는 바로 공장이 있고, 공장 이제 자가 공장이죠. 직접 주인께서 운영하는 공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거실로 보는 마루가 있습니다. 거실로 보는 마루가 있고, 동쪽으로 이렇게 이제 창문이 있어서 바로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하늘을 보게 만드는, 하늘과 닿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 그 한옥집이긴 하지만, 그래서 한옥집이어서 이런 이제 그 공간감이 있고, 또 그렇죠. 때로는 뭐 여러 가지 활동에 좋은 공간이 되는 거죠. 일단 마무리하고 정리하면 이렇게 들어와서 현관입니다. 현관 바로 오른쪽에는 공장이 있어요. 공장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아마 이제 봉제를 하시는 이제 사장님이어서 이렇게 그 봉제 공장을 운영하면서 이제 사시는 거죠. 건평이 등기부상에는 이제 18평인데 실제는 꽤 크다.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공장 있고 현관 있고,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할게요. 마루가 있고, 들어와서 마루가 있고, 거실 겸 마루, 그리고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 여기가 화장실이겠구나. 화장실이
화장실이 좀 적어.
좀 적어. 네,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탁기는 어디 다른 데 있을 테고, 밖에?
예.
네, 세탁기는 밖에 마당에 있다 보니까 화장실이 적어도 뭐 충분하다 입니다. 화장실입니다. 그래요. 그 주방과 마루, 거실을 중심에 두고 안방 하나, 그리고 중간 방 하나, 또 작은 방 하나, 방이 세 칸이 있는 거죠. 식구가 있어도 충분한 그 공간이 됩니다. 공간이 돼.
그래서 한옥의 장점은 지금 현재 뭐 이렇게 언뜻 봐도 뭐 물이 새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거죠?
예, 없어요.
네, 없고 수리를 살 때 하신 거죠?
물 새는 건 없어요.
살 때? 사실 때?
아, 파는 사람이 수리해갖고 판 거예요.
네. 아, 그랬어요?
예.
그렇구나. 그래요. 여기는 바로 이제 두산 아파트 뒤쪽이고, 네, 그렇습니다. 외양을 보기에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동대문 아파트, 또 왼쪽으로 내려가면 동묘역이죠. 동대문역이고, 왼쪽 직진해서 내려가면 그 동묘역이고, 그래서 뭐 사는데 아주 편리하다. 그리고 외양도 일단은 수리를 한 모양이죠.
이거는 내가 페인트 내가 직접.
아, 페인트 직접 했어요. 네, 페인팅을 해서 특별한 뭐 그런 건 없다. 그래서 아마 이 집을 이제 매수하게 되면 충분한 그 생활의 편리성도 있고, 바로 앞에 이제 소방도로죠. 이 소방도로 큰 차는 못 들어가겠네. 조금 이제 조그마한 승용차는 충분하게 왕래가 가능하다 하다입니다. 아, 밖에 경계는 이렇고, 그 등기부상에 있는 필지로 한 필지가 이 범위에는 맞을 것 같은데 한 필지가 또 어떻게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예.
그리고 제가 전화 드리면 되죠?
예.
그리고 한번 주변 둘러보고 갈게요.
예.
그리고 전화 드릴게요. 예, 안녕히 계세요. 그래요. 조그마한 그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이죠. 오늘은 2023년 6월 12일입니다. 예, 여기에 바로 두산 아파트, 또 예전에 경매로 물건이 나왔던 도시빌라가 있습니다. 그래요. 여기서 동묘역까지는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이제 그 영상을 잘 찍어야 된다 하는 이제 예쁘고 아주 물을 주어서 꽃이 싱싱하고 그래서 그래요. 여기에서 마칩니다. 여기까지입니다.